자, 오늘은 리메이크된 로로를 한번 방덱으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압이 디버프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덱이랑 조합이 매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헤브니아 같은 경우 누가 써달라고 말한 분도 있고, 각성기가 일 인 육 턴 저격기라서 프레이야 잡기에도 괜찮아 보여가지고 사용해 보는 겁니다. 일단 생존력만 문제일 뿐이에요. 다른 건 전부 다 괜찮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지켜내 보이겠어.
자, 먼저 템은 일단 스킬을 써야 하니까 양약으로 착용해주고, 그리고 버틸 수 있게 망막으로 착용해줘요. 장신구 같은 경우 축복을 줘도 못 살아남고 권능을 줘도 못 살아남길래 그냥 신속을 줘봤습니다. 보석 세팅은 보시는 대로입니다. 마지막으로 덱은 기본 지형이랑 사실상 방덱이라 말하기 뭐할 정도로 반 이상이 공마법형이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긴 설명은 할 필요가 없네요. 그냥 바로 결투장 시작합니다. 자, 평타 한 번이랑 한 번 더. 일단 최대한 많이 때려주고, 자, 그대로 스킬 낭비. 일단 최대한 그냥 스킬 막 쓰는 게 나아요. 자, 헤브니아를 많이 때려. 뭐야, 연수 없네? 상대 삼 없습니다. 근데 원래 있어야지 훨씬 더 유리한 거 아닌가? 그렇지, 삼 턴감. 자, 각성기 빨리 활성화시켜가지고 그냥 그대로 잡아줘야 돼요. 자, 스킬 낭비를 하게 만들어야 돼. 오케이, 좋았어. 상대 제압, 우리도 제압. 똑같이 제압 넣을 것 같습니다. 반격으로? 이번에 효과가 안 터져주고. 자, 제압은 역시나 똑같이 제거 가능하죠? 진짜 언제쯤이면 바로 쓸까? 헤브니아 각성기 빨리 키는 게 나을 텐데. 육턴감 해주고 그냥 권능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안 좋은데? 순간 바로 상합니다. 자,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최대한 버텨주고. 오케이, 제압. 자, 이제야말로 씁니다. 다음에 이제 프레이야가 스킬 써도 안 무섭다. 반격으로 일단 틀을 잡아야 돼. 그렇지, 잡고. 상대 대랄? 아, 대랄인데 왜 각성기를 안 키냐. 켰으면 바로 끝난 건데. 소용없죠, 이거는? 자, 마찬가지예요.
자비는 여기까지.
자, 그대로 제압으로 막혀주고. 자, 이 상태로 이제 반격 때려준 다음에, 자, 각성기로 이제 마무리 해줘야 되는 겁니다. 각성기. 그렇지, 육 턴은 가능. 자, 마법력이 훨씬 더 높을 텐데.
고결한 맹세를
자, 일단은 그대로 막히네요. 자, 육 턴감 되었고, 반격 때려주면 끝납니다. 자, 우리 안 죽어요. 진짜 엄청나게 잘 버티는데, 지금. 와, 진짜 다 싸그리 정리.
재미없어.
게다가 지금 무력까지 생성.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턴감 해주고 끝냅시다. <laughs> 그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반격으로. 그렇지, 턴감. 자, 마무리다.
천상의 빛,
야, 이거 쓰면 어떡해. 위스킬 써야지.
고결한 맹세를!
아, 진짜 이상한 스킬 써버리네.
자비는 여기까지.
자, 그 와중에 각성이 또 활성화된 것 같은데, 근데?
더 이상 생은 없어.
평화 좀 써봐. 자, 고대물 안 좋습니다.
천상의 빛, 검이 되어 빗발치라.
그렇지, 연쇄도 안 터지겠죠? 진짜 아프네, 이거. 자, 뭐야, 이거.
발을 자처하는구나.
설마 지는 거 아니겠지? 그렇지. 와, 겨우 이겼네. 자, 평타 한번 때려주고. 그렇지, 한 번 더. 일단 앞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충분히 활약해주면 돼요. 일단 버프 스킬 세 개나 있기 때문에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네. 좋아, 반격. 준비를 깎아버리고, 이 다음에는 일단 빙하의 일격 써줍니다. 괜찮죠? 자, 그대로 턴감 해줄 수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반격. 바로 때려버리네.
천상의 빛,
자, 연쇄는 터지지 않습니다. 근데 버프 스킬을 쓰는 게 낫겠죠? 효과기 터트려야지. 자, 일단 낙인 걸었네. 자, 언제나 그렇듯 시민의 흥계 써주고.
끝낼 시간이구나.
이걸로 바로 죽을 가능성 보이는데?
천상의 안녕이
자, 혼자만 남습니다. 그렇지. 자, 턴감 다 했어요. 아, 일단 이대로 공격했었는데, 자, 상태 이상 걸어주면 되나? 상대 로로 없는데. 속공. 아, 자, 아쉽게 속공 안 때려주고. 자, 이거 버텨야 할 텐데, 이거 과연 버틸 수 있나, 근데? 자, 일단 딜만 약해주면 됩니다. 딜 약해라. 그렇지, 버팁니다. 뭐, 괜찮은데, 지금? 오케이, 제압까지. 자, 이러면 확정적으로 한 번 더 버텨요. 일단 헤브니에는 갔지만요. 하필 나락이 저렇게 활성화될 게 뭐람.
자비는 여기까지.
자, 여기서 죽어도 일단 활성, 부활할 수 있는데. 그렇지, 부활 안 해도 되고. 와, 그냥 그대로 이겨버리네. 자, 불굴의 방패. 이 다음에는 어떻게 하지, 근데? 그렇지, 때려봤자 일단 프레이야 없으니까. 우리 필승이야. 질 수가 없죠? 와, 진짜 이 델론즈 너무 사기인데? 야, 뭐야, 이거 어떻게 이겨? 상대 그냥 바로 썰려버리는데? 자, 그대로 끝납니다.
자, 상대가 체력 교체도 안 됐기 때문에 반격 때려주시면 돼요. 반격으로 맹습. 그 다음에 마무리. 야, 진짜 이게 개사기다. 델론즈 진짜 언제까지 갈 생각이지? 자, 일단 뭔가 이상한 덱이 등장했습니다. 자, 일단은 트루드가 앞에 있네요. 게다가 평화의 춤 먼저 써주고 우리 똑같이 쓰겠죠? 그렇지, 일단 맹세잔. 근데 어차피 이래봤자 각성기는 결국 안 낄 텐데. 못 봐, 지금 프레이야가 일단 관통기 안 쓰면. 그렇지, 스킬 낭비. 각성기 미리 쓰고 끝내자. 각성기 미리 쓰는 게 나아요, 진짜로. 각성기. 역시나 버프 스킬은 무조건 씁니다. 근데 이것보단 차라리 그냥 평화의 춤 쓰지. 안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자, 기억의 건풍 쓰지만 역시나 패 때문에 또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상대 각성기 트롤만 예상한다면? 일단 괜찮은 것 같다. 뭐야, 싸그리 정리하면 어떡해. 자, 방해 때려주고 이제 제거해야 돼요.
그게 마지막 거리다.
자, 효과기 터뜨려보자.
시면의 경계를
진짜 언제까지 평화의 춤도 안 쓰냐. 큰일 난 것 같은데 지금? 잘못하다 끝나겠다.
자비는 여기까지.
일단 안 맞는 게 나은데 이거는. 맞지 말자. 아, 진짜. 자, 그대로 일단 권능 빼주고. 오케이, 나이스. 자, 각성기 막습니다. 일단 괜찮네요, 이거는. 반격으로 턴감해주면 돼요, 그리고. 자, 그러면 오, 일단 각개감. 자, 각개감 해주면 나중에 좀 안 죽습니다. 그렇지, 막히죠? 설마 권능 한 명 누구 때문에 죽는 거 아니겠지? 그렇지, 턴감. 그 다음에 자, 스킬 낭비를 해줘야 되는데, 앞줄이. 그래야지 이제 각성기로 마무리 가능. 그렇지. 자, 드디어 턴감 다 합니다. 자, 진짜 드디어 힘드네. 자, 일단 이거 방해 때리면 끝나는 거죠?
천상의 안녕을 위해.
설마 죽는 거 아니지? 와, 싸그리 정리당하네. 뭐야, 왜 반격 안 때려? 상대 로로 때문인가? 그래도 제거 속공.
자비는 여기.
자, 여기서 죽으면 안 됩니다. 반격 때려주고 끝내야 돼요. 아씨, 왜 이렇게 힘들, 뭔가 힘드냐, 왜 이렇게. 또 제압 넣고. 로로는 영원히 이것만 넣을 생각인가? 자, 어쨌든 낙인 걸어주고 일단 부활을 해줘야 돼요.
속공. 오케이, 제압 나이스. 자, 이번에야말로 반격으로 잡아봅시다. 그렇지. 오케이, 아까 턴감했으니까 끝났죠? 자, 평타 한번 때려주고. 자, 상대가 권능이 빠지지 않는 이상은 우린 부활이 남아있습니다. 근데 설마 지는 건 아니겠지, 이거? 바위 때려주고. 그렇지, 추가 피해. 속공만 조심. 일단 낙인 걸어주면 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부활 있나, 근데? 자, 설마 지는 거 아니겠지? 또 부활 없어가지고 망하면 끝나. 아, 근데 이거 뭐야, 계속. 반격? 그렇지, 끝납니다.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낼 거다.